싫어. 네. 산지 2개월이 넘는 스타우브 아직도 길을 못 들였는데 오늘 계란말이 성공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예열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여기만 뜨거워졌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이 손잡이까지 골고루 다 열이 전달이 돼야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계란이 제일 잘 붙는 특성을 가진 애여가지고 와 진짜 어려워. 살짝 이제 살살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불을 줄이고, 오! 연기가 보이나? 안 보이나? 이때 기름을 뿌려주면 기름에서 그 뭐시기냐 물이 흐르는 것처럼 보인다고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할 때마다도 매번 실패했어요. 스타우브를 쓸 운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 예열이 잘 돼야 돼요. 오늘 과연 잘 됐을런지. 뒤집게, 뒤집게. 가 없네요. 오! 잘 됐다. 성공! 안 붙었어, 안 붙었어. 다른 유튜버 분들에 비해서 우리 집 인덕션이 너무 지저분한 것 같은데? 오빠, 우리 집 인덕션이 너무 지저분해 보여.
더 사실적이었는지 아닙니다.
네, 아직 구독자 57명. 50명 축하 포카추! 성공! 보니까 미국 사시는 분들은 다 김치를 담궈 먹더라고요. 깍두기로 한번 김치 담그기에 발을 한번 들여볼까 합니다. <laughs> 외국에 살잖아요. 깍두기는 못 먹은 지 오래돼서 깍두기를 담가 보려고요. <laughs> 사실 주말 내내 잠만 자서 뭐라도 하려고 어제 무를 사왔습니다. 무가 되게 작아요. 제 손이 <laughs> 네, 여튼 엄마의 손맛 아주머니 레시피 보고 진행해보겠습니다. 무는 남편이 썰 거예요. 네, 무를 다 겉에를 깎았고요. 나 근데 왜 깍두기 좀 쉬울 것 같지?
깍두기 원래 쉬워?
그거 왜 여지껏 안 해줬죠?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왜죠?
시간이 없어.
뻥치지 마시죠.
뭐 무의 두께에 따라서.
이렇게 잘 아시면 본인이 직접 해주시지 왜 여지껏 해주셨는지. 딱 이 크기가 좋겠어.
응, 좋아.
좋겠어. 닿지 않아요. 제일 큰 통도 저거밖에 없어요.
우리 딸, 또 김치 깍두기 담그시겠다고.
빨리 빨리!
원식구에
그 왜 날 위해서 안 해줬어?
풀어.
아, What's wrong? 아, 근데 그 엄마의 손맛 아주머니는 뉴슈가를 반 스푼 넣으라고 하셨어. 우리 집에 있잖아.
있지.
자, 뒤적 뒤적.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40분에서 1시간을 두면 된대요. 빨리 뉴슈가 주세요.
슈가 양념해야 되는데.
아니야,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있다. 이 수저로 뒤적뒤적 하면 안 돼?
어?
수저로 뒤적뒤적 하면 안 돼?
네?
무가 절여지는 동안 이유식을 먹입니다. 여기 보세요. 네, 값비싼 배를 반 개나 넣어주니까 맛이 없으면 안 됩니다. 마침 아끼고 아낀 거의 크게 한 숟갈 넣어줄게요.
밤새
아니 근데 이거 얹어놔가지고 등에 힘 많이 생기겠다. 김치 한번 담그니까 다 쓰겠어. 고춧가루 아 이만큼 남았어요. 아
많이 들어갔네?
그지?
아니 무 양을 제대로 그거 비교해서 한 거 맞아?
뭐 잘못됐나? 어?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그래?
어.
그럼 이 남은 소스를 어떡하지?
그냥 물 빼는 건데 이제.
남은 소스를 어떡해?
남은 소스? 배추 있잖아.
배추?
어. 겉절이 담그고.
아니 미국은 진짜 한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고춧가루, 들기름, 참기름, 뭐 젓갈류 이런 것들이 진짜 비싸요. 좋은 거 구하려면은 좋은 거 구하기 쉽지도 않을 뿐더러 뭐 멸치, 뭐 건 해산물 뭐 이런 것들. 아 참.
배추 먼저 색깔을 입혀주고요. 5숟가락.
그럼 꽤 많이네. 마늘 많이 넣어볼까?
아니, 아니, 아니.
다 넣어봐.
아니, 하지 마. 저는 생강이 없어서 생강가루를 넣었어. 액젓 냄새 굉장히 꼬랑내 나는 거. 자, 매실청도 5개. 근데 이게 짠지 안 짠지 간을 어떻게 보죠?
응?
네. 그래도 와이프가 김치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와,
근데 레시피를 이미 다 아는 것 같은데 왜 안 해준 거죠?
고추는 또 죽었습니다.
아, 근데 뭘 주고 쓸 수 있는 거 있는데 발라내야지. 아니, 중간중간 발라내야지 쓸 수 있는 거를. 근데 원래 이렇게 소스가 되직한가? 원래 그 엄마의 손맛 아주머니는 이렇게 되직해 보이진 않았는데. 아, 나 이거. 아.
물 먼저 한번 갈아입고 와.
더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따 갈아입어야지. 오!
맛있어?
근데 좀 더 짜도 될 것 같아. 먹어봐.
찍어줘봐.
오! 뭔가 김치 같다? 아, 아빠의 손맛 아저씨가 옆에 있는데 엄마의 손맛 아주머니가 풀 쓰지 말고 그냥 밥 넣는 게 더 맛있대.
밥 넣었어?
근데 우리 집은 현미밥인데 괜찮나?
응.
오, 성공한 것 같아. 왜? <laughs> 엉차, 엉차.
이려고 보고 있잖아.
아니, 근데 나는 그 무랑 우리 집 무랑 사이즈가 비슷하다 생각했는데.
이건 되죠?
오, 뭔가 김치 같아. 헉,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소스. 깍두기를 더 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무가 없잖아.
소스 왜 이렇게 많지? 아니, 분명히 근데 하란 만큼 <laughs> 들어있는데?
배추 사올게, 배추 그래서.
그게 하나의 무가 2kg짜리 무였나 봐. 그지? 이거 그만해도 되지?
그럼. 이거 지금 많지, 그치?
자, 완성! 먹어볼래?
아니, 지금은 맛이 없지.
뭐야. 근데 이게 물이 점점 나와?
어?
물이 점점 나와?
어, 나와. 응, 여기다가 김치를 또 묻혀서 하면 돼.
네, 아시는 게 많으시네요. 와, 이 소스 조금 소스가 아까우려고 하네. 왜 어머니들이 이걸 아까워하는지 알 것 같아.
그치. 응, 다 묻혀서 하잖아, 끝까지.
그러게. 이거 어떻게?
내가 배추 사올게.
배추는 내가 못하겠는데?
똑같아.
미안한데 그거 오빠가 하세요. 어? 아니 다 할 줄 안다고 하면서 왜 나를 계속 내가 하는 것만 지켜보시는.
완성!
저 깍두기 비주얼. 저보고 팩을 잘못해서 얼굴이 빨갛네요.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얼굴이 빨갛구만.
차가 막.
이거 되게 귀엽다. 이거 색소 입힌 안개꽃. 오, 싸다. 29센트. 오, 딥들.
이런 정도면 잘 끌고 와야 되지 않았어?
왜? 아, 내가 밀게.
아니.
Baby cabbage. 양상추 되게 작네요. 엄청 귀엽네. 와인도 진짜 많아요. 어, 카테나 말벡. 이거 맛있는데. 18불. 뭐야? 그 장바구니에 거는 건가?
아니, 장바구니라니까?
어? 누구의 장바구니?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오는.
오, 괜찮다. 이거 사자. 와, 진짜 이 핸드크림 싸고 괜찮아서 막 쓰기 괜찮아서 저 엄마가 한국 들어가실 때 한 30개 사가셨어요. 여기 화장품들 한국 갈 때 기념품으로 많이 사요. 이거 hand sanitizer도 저 옛날에 한국 갈 때 진짜 많이 사갔는데. 와, 진짜 재밌는 냉동식품 천국.
근데
여기 그 LA 갈비 사가자. 있던데? 스무디 갈아 먹는 냉동식품들. 냉동 파스타랑 뇨끼도 많고요. 14불 LA. 아, 떡국떡도 팔고 불고기도 팔고. 오, 떡볶이. 떡볶이도 판다. 아, 진짜 국뽕이 차오르는 순간이구만. 맛있는 케찹인데 사자마자 뚜껑 날려먹어가지고. 네, 빨리 살 거만 사고 갑시다. 이것도 맛있대. 여기는 jasmine rice. 이건 뭐냐? 아, 이거는 brown jasmine rice. 뭐 이거는 야외 나가서 먹는 건가? 뭐 치아바타 바게트가 있네. 치아바타 롤도 있네.
사과. 이거랑 건강을 생각한 seeded bread. 저 아몬드 spread 좋아하는데 <gasps> 코코아 아몬드 spread 완전 고소하겠다. 근데 집에 잼이 너무 많아요. 과자, 과자, 과자. 헉! 버터 와플? 아, 이거 진짜 이거 대박 달잖아, 이거. 애정하는 초코 프레첼들. 여기 거 진짜 맛있어요. 왕다름. 이거 안 빨았을 듯. 살 거야? 근데 너무 비싸. 김부각 같아요. 김부각. 헉, 김이랑. 김부각 이거 사보자. 김부각 맞겠지? 생긴 건 김부각인데? 여기는 칩들. 다이어트를 위해 갑니다. 발렌타인 사진. 먹을 수 있는 알맹인가? 아, 쇼핑이 너무 짧았다. 사고 싶다. 종이봉투에 다 담아준.
Okay, your total is 29.31.
와, 여지껏 장본 중에 제일 싸게 본 것 같아. 아, 계속 영상 찍는 거 보고 점원분이 저보고 유튜브 하냐고 왕민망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찍는데요. 트조 피클 맛있어서 두 번째 구매하는데 좀 달긴 단데 신맛이 살짝 약간 맛있어요.